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는 공원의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그러니까 BF 인증에 대한 아주 상세한 심층 분석 보고서입니다.
네.
사실 이건 그냥 기술 기준을 나열한 문서가 아니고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공원이라는 공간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드는 어, 일종의 선언문 같았어요.
맞습니다. 보통 배리어 프리라고 하면 그냥 휠체어가 지나갈 경사로 이 정도를 떠올리기 쉽잖아요.
네, 딱 그 정도죠.
근데 그건 정말 시작에 불과하죠. 이 보고서의 핵심은 접근을 넘어선 경험에 있습니다.
경험이요?
네. 공원에 그냥 들어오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동등하게 머무르고 즐기고 또 상호작용할 수 있는가.
아,
바로 경험의 평등을 구현하는 것이 최종 목표인 거죠.
경험의 평등. 와, 바로 그 지점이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복잡해 보이는 기준들이 단순히 그냥 기술적인 규격을 넘어서 우리 모두의 공원 경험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또 그 안에 어떤 철학이 담겨 있는지 함께 깊이 파헤쳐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청취자께서 이 공원에 막 도착했다고 상상하면서 함께 걸어가 보죠. 공원 입구는 무사히 통과했고, 이제 저 안쪽에 있는 작은 숲속 도서관에 가보고 싶어졌어요.
네.
여기서부터 첫 번째 관문이 시작되겠네요.
바로 그렇죠. 공원의 주 산책로에서 개별 건물로 이어지는 작은 길, 그러니까 연결로가 첫 번째 평가 대상입니다.
연결로요?
기준은 아주 명확합니다. 우선 길 자체는 경사가 거의 없는 평탄한 곳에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노면의 재질입니다.
노면 재질이요. 그냥 평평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 보기에는 평평해도 휠체어 사용자에게는 전혀 아닐 수가 있어요.
아, 그런가요?
예를 들어 자갈이나 모래, 심지어 푹신한 흙길이나 잔디는 휠체어 바퀴가 빠지거나 훗돌기 쉬워서 음, 최악의 길이죠.
아,
반드시 단단하고 매끄러운 재질로 끊김 없이 포장되어야 합니다.
아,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네요. 보고서를 보니까 설계자들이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리려고 일부러 산책로랑 건물 사이에 징검다리나 잔디블록 같은 걸 깔잖아요.
네, 많이들 그렇게 하죠.
그런데 BF 인증에서는 이런 미학적인 시도가 오히려 심각한 장벽으로 규정되는 셈이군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기능과 미관의 충돌이 바로 여기서부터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길의 폭도 중요합니다.
폭이요?
휠체어 한 대가 겨우 지나가는 일 점 이 미터는 정말 최소 기준일 뿐이고요. 두 대가 마주쳤을 때 서로 불편함 없이 비켜갈 수 있도록 일 점 사 미터 이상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 혼자만 지나가는 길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마주치면서 관계 맺는 길을 상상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야, 길 하나에도 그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 자, 그렇게 잘 닦인 길을 따라 드디어 숲속 도서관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게 문턱, 즉 단차겠죠?
맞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건 외부와 내부 바닥 높이가 완전히 똑같은 무단차 시공입니다. 제로 스텝이라고 하죠.
무단차요?
하지만 빗물 유입 방지 같은 이유로 어쩔 수 없이 단차를 두게 되는데요. 그 높이가 이 센티미터를 넘어가면 반드시 경사로를 설치해야 합니다.
이 경사로 기울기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법적 허용치는 십이분의 일, 그러니까 십이 미터를 갈 때 일 미터 높아지는 수준인데 이게 사실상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수준이라고요?
네, 맞아요. 혼자서는 정말 힘듭니다. 보고서에서도 십팔분의 일 이하가 되어야 휠체어 사용자가 혼자 힘으로 아주 편안하게 오를 수 있는 최우수 등급 수준이라고 강조하죠.
아, 훨씬 완만해야 되는군요.
반대로 팔분의 일처럼 가파르면 휠체어가 뒤로 넘어갈 위험 때문에 인증 자체가 불가능하고요.
세상에.
단순히 올라갈 수 있냐 없냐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편안하고 존엄하게 올라갈 수 있느냐의 문제인 거죠.
존엄하게.
그래서 경사로의 시작과 끝 지점에는 휠체어를 돌리거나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도록 일 점 오 미터 곱하기 일 점 오 미터 이상의 평평한 공간, 일명 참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아, 문을 열기 전에 자세를 가다듬을 공간이 필요한 거군요.
그렇죠.
출입문 자체도 중요하죠. 우리가 흔히 쓰는 여닫이문은 휠체어를 탄 상태에서 문고리를 잡고 당기려면 몸을 뒤로 빼면서 동시에 문을 열어야 해서 와, 상상만 해도 너무 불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자동문이나 옆으로 미는 미닫이문이 훨씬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문을 통과하는 실제 폭, 유효폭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게 최소 영 점 구 미터는 확보되어야 휠체어가 양옆에 부딪히지 않고 편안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출입문 하나에도 이렇게 깊은 고민이 담겨 있군요. 근데 어, 보고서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바로 배점이었습니다.
배점이요?
네, 다른 항목들은 이 점, 삼 점 이런데 유독 한 항목에만 팔 점이라는 압도적인 점수가 붙어 있더라고요. 바로 놀이터죠.
아, 네, 팔 점 맞습니다.
이건 거의 이거 하나만 제대로 해도 절반은 성공이다 라고 말하는 것 같던데요.
하하하, 맞아요. 그건 점수 배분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정책적 선언인 겁니다.
선언이요?
공원에 왔으면 최소한 모든 아이들이 다 함께 놀 수 있게는 만들어라. 그게 이 공원의 핵심 가치다. 라고 못을 박는 거죠. 다른 건 조금 부족해도 이것만큼은 절대 양보할 수 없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와, 과거의 놀이터를 생각해보면 온통 모래밭에 미끄럼틀 타려면 그 아슬아슬한 계단을 올라가야 했잖아요.
그랬죠.
휠체어를 탄 아이는 그냥 구경만 할 수밖에 없는 보이지 않는 벽으로 둘러싸인 공간이었어요.
바로 그 지점에서 통합 놀이터의 개념이 출발합니다.
우선 바닥재부터 완전히 달라져야 해요.
바닥재요?
모래 대신 휠체어가 부드럽게 굴러갈 수 있는 탄성 고무칩이나 우레탄으로 포장해야 하죠. 그래야 놀이기구 바로 앞까지, 심지어는 놀이기구 구조물 위까지 휠체어를 타고 직접 접근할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럼 놀이기구 자체도 완전히 달라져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계단 대신 완만한 경사로, 즉 램프로 올라가는 램프형 조함 놀이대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시설이 이승데크라는 건데요.
이승데크요? 용어가 조금 생소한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쉽게 말해 미끄럼틀 입구에 설치된 환승 정류장 같은 거예요.
환승 정류장이요?
아이가 휠체어에서 내린 뒤에 휠체어 좌석하고 비슷한 높이의 평평한 데크에 잠시 앉아서 편안하게 자세를 바꿔서 미끄럼틀로 옮겨 탈 수 있게 만든 작은 쉼터 공간이죠.
와, 휠체어를 탔다는 이유로 미끄럼틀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장치입니다. 와, 이건 정말 패러다임의 전환이네요. 이전까지의 접근은 어떻게든 놀이터에 들어오게는 해줄게 였다면 지금의 기준은 여기서 너도 똑같이 주인공이 되어 놀아 라고 말하는 것 같네요.
맞아요.
단순히 접근의 문제가 아니라 참여와 소속감의 문제로 넘어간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시청각 장애가 있는 아이들을 위해 소리가 나거나 만져볼 수 있는 패널 같은 감각 통합 놀이시설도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됩니다.
아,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놀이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철학이죠. 놀이터뿐만 아니라 체험형 화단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아 맞다. 땅에 낮게 붙어있는 일반 화단은 휠체어에 앉아서는 식물을 만지거나 향기를 맡기가 어렵겠군요.
그렇죠. 그래서 화단 자체의 높이를 휠체어 무릎 높이인 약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로 올리고요. 그 아래에 휠체어 발판이 쏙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즉 무릎 공간을 확보한 높이 조절 화단이 요구됩니다.
무릎 공간까지요?
여기에 그냥 예쁜 꽃이 아니라 손으로 만지면 질감이 독특하거나 향이 강한 허브류를 심는 오감 체험 식재까지 더해지면 아주 높은 점수를 받게 되는 거죠.
들어보니까 이 팔 점짜리 항목은 정말 엄격하게 평가되겠네요. 보고서에서도 놀이터 입구까지만 포장하고 내부는 여전히 모래로 채우는 식의 구색 맞추기.
아, 네.
그런 건 감점은 물론이고 영 점 처리될 수도 있다고 경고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설계의 진정성을 꿰뚫어보는 항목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신나게 놀았으니 잠시 쉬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공원 경험의 질을 결정하는 마지막 디테일, 기타 설비 항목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공원 한쪽에 있는 벤치에 가서 좀 앉고 싶은데요. 생각해보면 일반적인 벤치만 쭉 놓여 있으면 휠체어 사용자는 같이 온 친구나 가족과 나란히 앉아 이야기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친구는 벤치에 앉아 있고 나는 그 옆 통로에 덩그러니 서서 내려다보면서 대화해야 하는 그런 어색한 상황이 연출되죠.
바로 그 어색하고 불평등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나온 개념이 휠체어 동반석, companion seating입니다.
아, 휠체어 동반석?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벤치의 한쪽 끝이나 중간을 비워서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수평 공간, 최소 영 점 구 미터 곱하기 일 점 사 미터의 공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만 해도 비장애인 동반자랑 휠체어 사용자가 같은 눈높이에서 나란히 앉아 쉴 수 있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이건 단순히 공간을 비워두는 걸 넘어서 관계의 평등을 디자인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벤치 자체의 디자인도 중요하더라고요. 노약자분들을 위해 등받이와 팔걸이는 필수고 좌석 높이도 휠체어와 비슷한 사십에서 사십오 센티미터로 설계되어야 옮겨 앉기도 편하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목이 마르니 매점에 가서 음료수라도 한 잔 사볼까요?
좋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사소하지만 일상에서 차별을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서비스 시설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매표소나 매점 카운터가 대표적이죠.
그렇죠. 일반적인 카운터는 높이가 일 미터가 훌쩍 넘으니까 휠체어에 앉아서는 직원이랑 눈도 마주치기 어렵고 돈이나 카드를 건네기도 힘들죠.
그래서 반드시 휠체어 사용자를 위한 높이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의 낮은 카운터를 함께 설치해야 합니다.
네.
근데 단순히 낮추기만 하는 게 아니라 카운터 아래에 휠체어 무릎이 들어갈 수 있도록 깊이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빈 공간을 확보하는 디테일까지 챙겨야 합니다.
와, 디테일이 엄청나네요.
난청인을 위한 hearing roof 시스템 같은 청각 지원 장치가 있으면 금상첨화고요.
요즘 공원에는 무인 단말기, 그러니까 키오스크도 많은데요. 저도 가끔 터치스크린 상단에 있는 메뉴는 손이 잘 안 닿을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휠체어 사용자에게는 훨씬 더 큰 장벽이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조작 버튼, 그러니까 메뉴 선택, 카드 투입구, 영수증 출력구 등이 바닥에서 사십 센티미터 이상, 백이십 센티미터 이하 범위 안에 모두 위치해야 합니다.
아, 그 범위 안에요?
네, 그게 휠체어에 앉아서 팔을 뻗었을 때 불편함 없이 닿는 범위거든요. 특히 터치스크린 방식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안내 모드가 없으면 인증을 통과하기 어렵습니다.
공원에 있는 음수대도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보통 서 있는 성인 키에 맞춰져 있어서 아이들이나 휠체어 사용자는 이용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경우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서서 마시는 높은 음수대와 앉아서 마시는 낮은 음수대 두 가지 높이를 함께 설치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두 가지 높이?
그리고 수도꼭지 형태도 중요합니다. 손의 힘이 약한 분들도 쉽게 쓸 수 있도록 꽉 쥐고 돌리는 방식이 아니라 가볍게 누르는 레버형이나 손을 대면 물이 나오는 센서형을 적용해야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이렇게 세부 기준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보고서에서 강조한 두 가지 핵심 가치, 바로 자립성과 존엄성.
아,
이 두 가지를 향하고 있다는 점이 정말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매표소 높이를 낮추는 건 친절이나 시혜가 아니에요.
네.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표를 구매할 권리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아, 권리군요. 통합 놀이터를 만드는 것은 특별한 혜택이 아니라 모든 아이가 함께 놀 권리를 동등하게 누리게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을 이 권리의 관점에서 접근해야만 이 기준들의 진짜 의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 보고서의 최종 결론도 아주 명확했습니다. 공원 설계자나 정책 입안자들은 이 기준들을 그저 통과해야 할 기계적인 체크리스트로 여길 게 아니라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진정한 열린 공원을 만들기 위한 철학적 가이드라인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었죠.
음. 네.
오늘 우리는 공원의 물리적 장벽을 허무는 매우 구체적인 기준들을 따라 함께 걸어봤습니다. 휠체어가 편히 다닐 수 있는 길, 손이 쉽게 닿는 음수대, 그리고 모두가 함께 탈 수 있는 그네까지.
네.
이런 변화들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진전임이 분명히 보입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 보고서는 우리에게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깊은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던져드릴 마지막 생각할 거리이기도 한데요.
음.
이렇게 길과 건물, 놀이터 같은 물리적 환경, 즉 하드웨어가 완벽하게 갖춰졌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럼 그 안을 채우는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디자인해야 할까요?
그렇죠.
예를 들어 공원에 열리는 숲해설 프로그램의 진행 방식이나 안내 표지판에 쓰인 언어와 그림까지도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참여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에는 어떤 고민이 더 필요할까요?
음.
물리적 장벽을 넘어 정보와 경험의 장벽까지 허무는 것, 그것이 아마 우리가 다음으로 함께 풀어가야 할 더 깊은 차원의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